네, 코드는 그대로 복사를 해놓고 이쪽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아래 6개 환경은 현재 환경에 맞게 수정을 하고요. 제 와이파이와 비밀번호 그리고 제 이니셜을 딴 in topic, out topic 수정을 하였고요. 여기서는 IoT, IoT core 주소를 넣으라고 해서 사물에서 mtest에서 상호작용에 있는 이것을 갖다가 넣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도 수정을 해서 넣었고요. 여기서도 파일 인증서와 비밀키 CA 인증서를 모두 입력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서버는 이쪽으로 들어갔고요. 포트 번호 8883으로 잘 맞춰주었고 나머지도 이상 없이 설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두이노로 들어가서 여기서 서보 모터 4개, left 1, 2, right 1, 2 넣어주셨고요. JSON을 위한 설정 코드 있고요. 그리고 로봇의 동작 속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물인증서, 아까 받아놨던 사물인증서와 private key, 그리고 CA 인증서까지 모두 잘 입력을 해 놓았습니다. 미리. 그리고 MQTT 통신 접속하는 거 하고, 그리고 MAC address는 이제 고유 주소기 때문에 이제 겹치지 않게 이것으로 자동으로 이름을 생성을 해주는 코드입니다. 네, 됐고요. 루프 파일은 이제 슬래시로 처리를 해 놓았습니다. 이제 그러면은 이것을 업로드를 한번 해 보려고 합니다. 네, 업로드를 해 보겠습니다. serial 모니터 띄워주시고 업로드. 네, 업로드를 해서 와이파이에 연결이 되었고 이제 NTP sync를 맞추고 있습니다. 네, MQTT가 연결이 되었고요. 네, 다음은 이제 로봇을 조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Node-RED 대시보드 들어가시면은 UI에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연결이 제대로 된 걸 확인을 했고, 쪽에서 이제 확인을 할 수 있도록 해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대시보드 네, 앞으로 걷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속도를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약간 불안정하지만 그래도 제대로 작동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